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경남 김해의 대한캠핑카 한번 와봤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좀 보여드리고요. 현재 작업 중이시긴 한데 최대한 제가 양해를 좀 구하고 지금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원테이크 영상이고요. 바로 찍어서 바로 한번 최단시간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현재 이 차량은요, 대한캠핑카에서 만든 차량은 물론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칸은 웅장하고 커다란 거 다 아시죠? 거기에 이렇게 루프탑 텐트도 있고 실내에 3에서 한 4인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 구축이 되어 있는 바로 비캠프 K3 모델이 되겠습니다. 종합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 거듭이 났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전에 모델도 저희가 방송을 바로 이 자리에서 그리고 야외 캠핑장에서 하긴 했지만 그 모델하고는 사뭇 다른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자, 상부의 모습과 후측방에 대한 모습도 한번 먼저 확인하시고요. 자, 실내 모습 도어만 먼저 개방을 해 놨고요. 도어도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니까 여러분들 그 범위는 너무너무 잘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블라인드 커튼이라고 해야겠죠? 이것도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한번 개방을 해 볼게요. 좀만 힘을 줘서 내리면 부드럽게 내려지고요. 여기에 새롭게 이번에 쌍용에서, 자, 아이고, 좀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제가 됐다. 발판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밟고 올라가서 여기를 테라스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더불어서 실내 공간으로 진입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무드등, 그것도 독서등 하나 켜놓은 상태가 되겠고요. 공간이 지금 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격벽이 없어요. 격벽을 제거해서 구조 변경돼서 대한 캠핑카에서 바로 렉스턴 스포츠 칸을 보다 효율적이고 멋있고 와이드하게 이렇게 꾸민 모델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본방에서 제공을 섬세하게 이제 합니다. 대표님과 함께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 영상을 출발하는데 2,050만 원에 풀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여기에는 200A라는 고성능 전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압에 대한 voltage가 아니라 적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버터도 훌륭히 작동을 잘 돼서 여러분들 웬만한 전자제품 사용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참, 이쪽으로 한번 먼저 보여드릴까요?
실내는요, 이렇게 지금은 밝아서, 그죠? 야간에 잘 보일 수 있는 도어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온통 전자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요추를 지지할 수 있는 요추 지지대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면요, 차선 이탈에 대한 기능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surround view라고도 하시는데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주차할 때 어려움 없이 차량을 확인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 모델인 만큼 구동력의 배분 똘똘하고 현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조금 특이한 기능인데 요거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부러 조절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올라오는 게 아니라 팝업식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시인성 좋고요. 살짝 전원만 올려볼게요. 자, 한 번 더. 이렇게 시인성 좋게 들어가고 자율주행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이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고 지금 올라가 버렸네요. 그리고 이렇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재미적인 요소도 있고 고급스러운 요소들도 한층 더 많이 들어간 그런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껐을 때는 이렇게 쌍용이 훨씬 더 진보된 스타일로 제작이 돼서 2022년형 모델인 만큼 여러분들이 옵션으로 봐도 기본기는 훌륭하다고 아마 생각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좌석 안전.
자, 바로 하이라이트는 여기죠. 블라인드 커튼 달려 있습니다. 유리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블라인드 됐고, 이쪽으로 돌아가 보시면요, 시트가 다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5인이 탑승을 하시고, 그리고 도착을 하시면요, 조절을 하셔갖고 평상을 완전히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조절이 되니까 넓은 평상으로 해서 성인 한 분은 기본적으로 눕고 쉬실 수가 있고, 저기도 또 완전 침상이 돼서 중간에 빈 공간이 있죠. 거기도 완전히 연결이 되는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자, 신발을 벗고 발판을 밟고요. 발판을 밟고 올라가셔야지 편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밟으셔도 돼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자, 요 카펫은 대표님께서 의견을 들어보니까 블랙이 가장 잘 매칭이 된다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은 어때요? 지금은 어둡죠? 조명을 한번 켜볼까요, 제가? 자, 이쪽이 전기 범위가 되겠습니다. 실내등, 미디어도 한번 올려보고 냉장고, 물펌프까지 한번 올려봤습니다. 여기는 무시동이기 때문에 지금 켠다면 너무 더운 날씨가 되겠죠. 돼지코랑 여기 시거잭하고 USB 포트가 또 있습니다. 단자가. 그래서 전기적인 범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가 있기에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한전전기를 자동적으로 변환할 수 있는 그런 컨버터가 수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죠. 되어 있습니다.
창은 와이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운 마음을 안겨갈 수가 있고요. 자, 2층 팝업에 올라왔을 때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요거를 올리시면요, 껐을 때 켰을 때 상당히 좀 다른 느낌을 받죠. 그러니까 밝고 어두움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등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손잡이에요. 손잡이를 내리고 올리면서 이 팝업을 접고 펼칠 수가 있는데, 제가 방금 전에 사실 이 방송을 올리기 전에, 원테이크 영상을 올리기 전에 야외로 노지로 가서 촬영을 했습니다. 밖에서 바라본 모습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이해에 대한 범위, 감동에 대한 범위도 많이 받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매트 같은 경우는요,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물기가 묻었을 때 휴지로 좀 찍어내면은 완전히 흡수되는 그런 원단이기 때문에 아마 본 영상 그렇고 전체적으로 저를 보고선 캠핑카들을 추천을 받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아마 퀄리티적인 범위에서는 서운하지 않을 그런 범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한캠핑카 잘하고 좋은 업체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인지가 되고 각인받는 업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천을 해드리는 업체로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데 한번 마감 보시면요, 다 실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결로, 내부 결로죠. 그런 범위도 정말 완전 0%가 될 수는 없겠지만 최적의 요건을 갖춘 그런 2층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2층 다시 불 꺼볼게요. 이렇게 어둡죠. 이런 느낌으로 받을 수가 있고, 자, 여기에는 이제 독서 포인트 등이 있고, 자, 보시다시피 이쪽은 선반 수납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를 조금 많이들 따라 하시는 타 업체의 경우를 봤는데 그러지 마시고 독창적인 어떤 범위는 좀 존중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스스로 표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소비자분들은요, 굉장히 예민하시고 날카로우신 어떤 직관적인 표현을 하시거나 평가를 해주십니다. 그럴 때 이런 범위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비캠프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좀 안고 여러분들 인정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납 공간인데 비교적 큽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너무 세게 닫아서 죄송합니다. 이쪽도 시거잭하고 USB 단자가 또 있고요. 수로 공간으로 생각하셔서 넘어가서 여러분들 운전하시거나 차량 이동하시면 되는 범위가 되니까 저는 많이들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도 이 쿠션이 반으로 접혀 있잖아요, 지금 현재. 근데 펼쳐져요. 그래서 이것도 펼쳐서 여기를 메워서 완전 침상 평상으로 되는 거고, 얘는 테이블 다리예요, 받침대. 여기도 다 침실로 되는 거니까 얼마나 여러분들 쾌적하게 보내시지 않을까 또 보여지는 범위가 됩니다. 자, 20리터짜리 커다란 전자레인지로 바뀌었고요. 수납 공간이 존재를 하고요.
자, 그리고 수전입니다. 수전 신형이에요. 단계로 조절되는 범위가 제작이 됐고요. 무시동 난방이 이쪽으로 토출이 되고요. 여기 일산화탄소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참 오수와 청수 탱크가 15리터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환경법의 기준에 맞게끔 제작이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쪽도 작은 수납 공간이 또 존재를 합니다. 싱크볼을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또 구조적으로 반영을 해서 제작이 된 범위가 되겠고요. 자, 이거는 밑에서 여는 거다. 참 제가 이렇게 해서 추가 테이블로 또 쓸 수가 있는 범위가 됩니다. 다시 내려볼게요. 잠깐만요. 제가 한 손이라 잠깐만요, 여러분. 한 손으로 두 개의 스위치를 누를 수는 없었어요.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 자, 테이블도 됐고 이쪽은 이거는 여러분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이동식 테이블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테이블을 살짝 들어서 냉장고로 쓸 수 있는 범위니까 아마 감이 오실 거고, 여기도 독서 포인트 등이 있습니다. 굉장히 밝고 우아한 느낌으로 이렇게 실내를 바라보고 느끼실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죠? 그리고 뒤로 좀 빠져보면은 몇 가지 또 추가 말씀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자, 이 공간에 여기는 대포도 이동식 변기 있잖아요, 여러분. 그 하나가 정말 맞춤 사이즈로 들어가게 됩니다. 추천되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본방 올리면 참고 좀 해주시고요. 그 정도로 공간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완전 평상하고 화장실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커다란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습 보셨고요. 비캠프 K3가 되겠습니다. 조명 꺼주고 꺼주고 여기도 끌게요. 현재 태양광은 없는 실내이기 때문에 충전 상태는 이제 깜빡이진 않는 범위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도 꺼드리고 다시 나가 볼게요. 자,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전압 돼지코랑 시거잭 또한 있고요. 포켓 수납장, 그리고 이쪽으로 한전전기 인입구도 있고요. 스타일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제가 비캠프 K3 모델을 한번 제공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본방송 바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해에 위치한 대한캠핑카 비캠프 K3를 만나봤고요. 빠르게 올리는 원테이크 영상이었습니다. 본방 편집 완료되면은 섬세하게 그리고 대자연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